가성비가 좋더만.
뭔데?
걸레도 큐레보 엣지씨, 이름도 엣지잖아.
이름 뭔데?
엣지씨. 근데 이 친구도 너무 우선 예쁜데 보세요. 이게 메인이에요. Duo Divide 메인 브러쉬와 Flexi Arm Arc Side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어서 머리카락 엉킴 없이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업계 선두 수준의 18,500 파스칼 하이퍼 포스 흡입력으로 전작 대비 2배 가까이 증가하여서 카펫 및 그리고 딱딱한 바닥 등 어려운 청소 환경에도 티끌 같은 먼지 하나 허용하지 않아요. Flexi Arm 기술로 확장 가능한 사이드 브러쉬와 물걸레로 눈에 띄지 않는 구석구석까지 세밀하게 청소합니다. 75도 온수 반복 세척 그리고 45도 온풍 건조로 잘 떨어지지 않는 얼룩과 기름진 오염물도 쉽게 제거하여서 주방이나 식사 공간을 포함 집안 곳곳을 냄새 없이 깔끔한 걸레 상태를 유지하며 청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능이 이렇게나 좋은데 가격도 착해요.